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번에 입재할 때 하도 추위에 떨어가지고 오늘은 일단 안으로 탁 넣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문을 닫았습니다. 비좁더라도 조금만 참아주시고요. 예, 조금만 서로 돕고 양보하고 참읍시다. 오늘은 법문도 짧게 하겠습니다. 길게 하면 힘드니까 20분 안에 다 끝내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그 부적에 대해서, 부적, 전라도 사람들은 부작, 부작 그러던데 부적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clears throat> 여기 증심사 오기 전에 화순에 시골에 있는 절에 있었습니다. 용암사라고 거기 있었는데 그 절에 부임했을 때가 딱 요맘때입니다. 정초기도하고 입춘기도하고 삼재소멸기도 할 때 요맘때 제가 그에 부임을 해왔습니다. 처음에 딱 오니까 그 시골에 어르신들이 절에 찾아와가지고 저한테 막 부적을 달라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 아니 나는 스님인데 왜 내한테 부적을 달라고 그러지? 좀 속으로 사실은 이해가 잘 안 됐습니다. 저는. 그래가지고 내한테 와서 차 안전운전 해야 되니까 무사고 부적, 삼재니까 삼재부적 달라고 그러고, 재수대통 하니까 재수부적 5개, 삼재기도 몇 개 이렇게 막 달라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스님한테 부적을 다 달라고 그러네. 아, 참 좀 황당했죠. 그때는 큰 절에서는 그런 일이 없으니까 황당했습니다. 그때는 증심사는 여기 이제 종무원들도 많고 하지만 거기는 시골절이라 제가 접수도 제가 다 받았어요. 공양조 저하고 둘이 있었는데 기도 접수 받는 거 새로 오면은 주소 적고 컴퓨터에 입력하고 기도비 받고 그러는 거 제가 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제 그 제비 받고 축원문 쓰고 이제 막 하는데 머리 깎고 또 참 돈 받고 처음 해보니까 너무 이상한 거예요. 이거는 너무 어색해. 그런데 부적까지 달라고 하니까 야, 인간적으로 이건 아니다 진짜. 내가 이러려고 출가했나, 그런 생각이 그때 들었습니다.
그게 5년 전인가 그렇네요. 이제 그래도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시골 어르신들이 달라고 하니까 또 뭐 여기저기 막 수소문을 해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부적을 구해가지고, 제가 부적을 쓸 줄 아는 재주는 없으니까 부적을 구해가지고 줬어요. 그 이제 그 다음에가 또 이제 1년 뒤에 또 온 거야. 또 그냥 삼재부적 달라고 막 이러니까 아예 이제 그 다음에는 미리 준비를 다 해놨습니다. 해놓고 뭐 재수부적 뭐 한 500개, 뭐 삼재부적 몇 개 막 준비해놓고 아예 그 부적 주머니 있잖아요. 그 안에다 다 넣어가지고 드렸어요. 그러니까 몇 년을 그렇게 했는데 해도 이게 적응이 안 돼요. 하면서도 적응이 안 돼요. 이게 아닌데. 왜냐하면 저도 어쨌거나 요즘 학교 교육을 받은 사람이고 학교 교육을 받은 사람으로서 부적은 그건 미신이다. 이런 생각이 머릿속에 당연히 있으니까 아, 이거 주면서도 이건 아닌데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증심사에 딱 와서 보니까 그런 게 없대요. 증심사는. 그래서 아, 다행이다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이번에 정초기도 입재 들어갈 때 정말 많은 분들이 왔어요. 저는 사실 그렇게 법당이 모자라서 밖에 이 추운 데 있고 한 걸 처음 봐가지고 아, 그래도 좋긴 좋은데 너무 추우니까 그러니까 많이 와준 거는 고마우나 너무 추워서 제가 참 이 증심사의 주지로서 여러분들에게 너무 미안한 마음이 정말 큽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제가 무슨 일이 있어도 정초기도 입재할 때 전부 다 실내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을 1년 안에 어쨌든 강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무조건 우리가 따뜻하게 정초기도를 입재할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어쨌든 몇 개 가지고 다 같이 얼마나 추웠으면 참 죄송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저는 저 혼자 생각을 했어요. 시골에서 주재하던 제 짧은 경험에서 비춰볼 때 왜 이렇게 많이 왔을까? 이해가 안 되네 진짜. 이제 뭐 말 들어보니까 그날 복돈을 준다고 하니까 세뱃돈을 주니까 많이 오는구나. 근데 그 돈을 뭐 보니까 5,000원밖에 안 돼요. 돈 5,000원이 없어가지고 그 아침부터 버스 타고 종점까지 와서 여기까지 와서 그 추운데 3시간 동안 법을 떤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지.
그 이상하다. 스님들이 줘서 그런가? 그것도 아닌데. 근데 이제 그 정초기도 입재한 다음 날 제가 여기 그 보살 오셨나 모르겠네. 점심을 먹고 나오는데 어떤 보살님이 저를 이렇게 불러 세워가지고, 스님, 제 아들이 올해 3대인데 아들한테 부적을 꼭 줘야 되는데 어제 제가 급한 일이 있어서 못 왔다고 부적 좀 주세요 그러는 거야. 그래요. 그때 마침 주머니에 복돈이 있었어요. 그래서 드렸습니다. 아, 이 돈이 아니고 부적을 받고 싶어서 그랬구나. 그때서 이제 생각이 딱 온 거예요. 그것도 뭐 또 어떤 스님 말 들어보니까 막 나눠주는데 나 10,000원 줄 테니까 그 뭐지 세뱃돈 2개 더 주시오. 내한테 막 그러는 사람들도 있었다고 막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돈이 문제가 아니고 그 이제 복돈이다 이거지. 또 그 안에 부적도 있다 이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받아야 되겠다 하고 이제 아침 일찍부터 온 게 아닐까. 그러니까 아, 역시 부적이라는 거는 참 사람들이 정초만 되면 부적을 찾는구나. 그런 생각을 어느 절이나 할 것 없이 들었습니다. 단지 이제 차이가 있다면 저 우리 시골의 용암사 그 우리 어르신들은 아주 저한테 와서 당당하게 이야기해요. 재수부적 뭐 5개, 뭐 우리 운전하는 손자, 손녀, 며느리들이 많으니까 차부적은 뭐 15개, 뭐 삼재부적 몇 개 달라고 막 그래요. 그러면 저는 그대로 다 줍니다. 근데 이제 대신 우리 증심사에서는 뭐 무슨 부적, 무슨 부적 주면 이렇게 달라고 하면 주는 게 아니고 아예 그냥 뭐지? 그 시기 세뱃돈 안에다가 부적도 넣고 돈도 넣고 주니까 굳이 내가 달라고 안 해도 절에서 스님들이 알아서 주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죠? 오면 님도 보고 뽕도 타고. 그죠? 그것도 뭡니까? 뭐 하여튼. 그래서, 아, 부적 때문에 사람들이 오는구나 라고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 과연 이 부적이 뭐길래 이 추운 겨울에 무등산까지 사람들을 오게 만들까? 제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생각을 해보니까 부적이라고 하는 것은 우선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부적은 희망이다. 부적은 희망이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부적, 우리 초파일날 다는 연등, 인등, 다 똑같은 겁니다. 다 소원을 비는 거예요. 소원 성취를 바라는 겁니다. 소원이라고 하는 거는, 소자라고 하는 거는 이제 바소자가 원자가 바란다 뜻이거든요. 바라는 바, 바라는 거예요. 소원은 한 번만 바라는 거고, 희망은 바랄 희자에 바랄 망자, 바라고 또 바라는 거예요. 두 번 바라는 거죠, 그지? 꽃배기로 이제 바라는 거지. 소원보다 더 강렬한 거죠, 희망은. 그죠? 소원의 꽃배기가 희망이 되는 거지. 그러면은 소원과 희망의 차이가 뭐냐 하면, 희망은 바라는 게 꽃배기니까, 거기에는 왜 웃어요? 사실이 그런데. 바랄 희자, 바랄 망자니까 바라고 또 바라는 거예요. 옛날 사람들이 그렇게 쓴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소원은 그냥 내가 바라는 바, 아, 뭐 이거 하고 싶다. 오늘 저녁에는 탕수육이 먹고 싶구나. 이런 건 소원이에요. 희망은 바라고 또 바라니까 거기에 어떤 힘이 생기는 거예요. 힘이. 예를 들면 너는 우리 집안의 희망이야 라고 그 이제 장손에게 다른 가족들이 이야기할 때는 너는 우리 집안의 소원이야 이렇게 말 안 하잖아요. 그죠? 너는 우리 집안의 희망이야 라고 말할 때는 네가 우리들의 유일한 버팀목이다. 네가 우리 집안을 지키는 힘이다. 그러니까 니는 어쨌든 출세해가지고 우리 집안을 일으켜야 된다. 이런 많은 말들이 그 안에 깔려 있습니다. 이 희망이라고 말할 때는 어떤 그 안에 힘이 담겨 있는 거예요. 그 힘이 어디서 비롯되는 힘이냐? 결국은 바라는 바, 내가 바라는 바가 응축되고 응축되면 거기에서 어떤 힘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특별히 희망 이런 표현을 쓸 때는 아, 거기에는 어떤 힘이 들어있다. 희망은 힘을 주는 거예요. 힘을 주는 거. 그 차이가 소원이라는 말과 희망이라는 말에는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뭐 인등, 연등, 부적 다 이 하나의 소원성취라는 측면에서는 똑같다. 그러면 우리가 소원성취하면 절에서 가장 대표적인 게 뭡니까? 기도죠, 기도. 그죠? 기도. 소원성취 기도. 기도가 가장 대표적입니다. 그러면은 기도하고 부적은 어떻게 다르냐? 제가 왜 자꾸 이런 식으로 이거하고 저거하고 같냐 다른 이야기한 건 뭐냐 하면 여러분들이 부적의 의미를 정확히 알기 위해서 비교하는 거예요. 자, 기도가 뭐냐는 저번에 제가 한번 이야기한 걸로 기억합니다. 그죠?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그러면 우리는 좀 오늘은 간단하게 원래적 의미의 기도, 원래 기도, 절에서 하는 기도 말고 원래 기도, 표현이 좀 이상한데 원래 기도라 하면 흔히 그 시골 어르신들이 이야기하는 공들인다라는 표현을 쓰죠. 공들인다. 공들인다는 게 뭐냐? 저는 이걸 아주 잘 압니다. 공들인다. 왜냐하면 어릴 때 맨날 봤으니까. 저희 할머니께서 제가 중학교 2학년 때 돌아가셨는데 한 70년대 후반 정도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처녀 때 3.1운동 할 때 그때 이제 처녀였으니까 지금 살아계시면 하여튼 100살이 한참 넘었습니다. 저희 할머니께서 매일 그 저녁마다 기도를 했어요. 근데 이제 우리 집이 저 시골이 아니고 그때 당시 이제 부산입니다. 부산. 그래가지고 뭐 동네에 무슨 성황당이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 집에 마당이 있는 것도 아니고 장독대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 거 하나도 없어요. 그냥 그 좀 조금 좋은 판자촌 생각하면 됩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방 두 개, 그 하여튼 통로 같은 거실 땡입니다. 그때는 뭐 다 그렇게 살았어요. 그때는. 그러면은 공을 어떻게 들이냐면 방 한 구석에 이제 상 이런 거 이제 조그만한 거 펴놓고 그 위에 이제 물 한 그릇 떠놓고 초를 이렇게 쌀 이렇게 쌓아놓고 그 가운데다가 또 초를 딱 꽂아가지고 <laughs> 몰라 왜 그렇게 했는지 몰라 했죠. 그래놓고 이제 매일 비는 거예요. 뭐 아침 낮에 무슨 무슨 대신 저녁 낮에 무슨 대신 막 하면서 그냥 한참을 빌어요. 그걸 저는 맨날 봤거든요. 어릴 때. 그게 이제 공들이는 겁니다. 말 그대로 공들이는 거는 그런 거예요. 그러면은 부처님한테 공들이는 건 불공이지. 그죠? 우리가 사시불공 그러잖아요. 이게 원래적으로 따지면 공들이는 그냥 열심히 비는 거예요. 그냥. 근데 이제 불교에서는 기도를 할 때 소원 성취를 위해서 기도를 하는데 소원이라는 건 원하는 거고 원하는 거, 인간이 원하는 거는 근본적으로 쭉 따지고 들어가면 모든 소원은 결국 행복하고 싶다. 행복의 추구로 이어지니까 행복의 추구가 모든 소원의 근본이다. 행복해지려면은 깨달음을 얻지 않고는 근본적인 행복은 불가능하다. 그래서 기도는 수행이다. 이런 이야기를 저번에 했었죠. 이 이야기는 더 이상 안 하고, 어쨌든 원래적 의미의 기도는 공들이는 거다. 그냥 열심히 비는 겁니다. 그때 우리 할머니처럼. 그리고 불공은 부처님께 그냥 열심히 비는 거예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근데 불교적 의미의 기도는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수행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기도와 부적의 차이는 뭐냐? 어쨌든 기도는 뭔가 열심히 하는 겁니다. 제대로 하든 잘못되게 하든 어쨌든 열심히 하는 거예요. 제대로 하면은 그게 수행이 되는 거고 잘못하면 헛고생하는 거죠. 그래서 원효 스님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원효 스님이 발심수행장인가 거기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모래를 쪄서 밥을 지으려고 하고, 어리석은 사람은 동쪽으로 가려고 하면서 몸은 서쪽으로 가고 있다. 그러면 이 어리석은 사람이 아, 이게 모래구나. 근데 내가 모래를 가지고 지금 밥을 짓고 있구나. 이거를 알면 그게 어리석은 겁니까? 아니죠. 그죠? 그걸 모르고 계속 모래를 가지고 밥을 짓는 거야. 왜 안 되지? 왜 안 될까? 그럼 이제 그렇게 생각하죠. 아, 아직 인연이 안 됐구나. 내가 정성이 부족하고. 더 열심히 모래를 가지고 밥을 짓죠. 밥이 됩니까? 안 되죠. 그죠? 똑같습니다. 나는 지금 서울로 가고 싶어 라고 마음속으로 간절하게 생각하는데 몸은 어디로 가고 있나요? 몸은 저 밑에 나주로 가고 있어요. 열심히 나주로 가면서 서울로 가고 싶다고 마음속으로 막 빌고 있는 거야. 백날 빌어봐야 서울에 못 갑니다. 그러면 가다 보면은 어디까지 갑니까? 완도 가고 뭐 진도 가고 막 그러잖아요. 저 땅끝 마을까지. 원효 스님이 이제 하신 말씀처럼 아무리 열심히 해도 어리석은 마음으로 잘못하면 그거는 원하는 바를 얻을 수가 없어요. 어쨌든 기도는 뭔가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근데 부적은 열심히 할 필요가 없죠. 그죠? 그냥 그 절에 가서 스님한테 부적 주세요 하면 스님이 딱 주잖아. 그지? 정초 때 와서 좀 법당에 있다가 복도 나눠줄 때 받으면 되잖아. 간단합니다. 이것이 부적과 기도의 차이라면 차이다. 어쨌든 기도라고 하는 것은 뭔가 열심히 노력하는 거고 부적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항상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노력을 하려면 기도를 하지 말고, 예를 들어서 아들놈이 대학을 들어가려면 시험 공부를 열심히 해야지. 시험 공부를 열심히 할 수 있는 여건을 내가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누굽니까? 그 스카이캐슬의 그 아줌마들 같이 케어를 엄청 잘해줘야 되잖아. 그죠? 훌륭한 선생들 막 갖다 붙이고 공부 잘할 수 있게 명상, 탁 마음 안정 명상시키고 이렇게 해야 좋은 대학까지. 증심사 법당에서 백날 기도하는 것보다 스카이캐슬 그 엄마들처럼 하는 게 대학 갈 확률이 훨씬 더 높죠. 그죠? 그렇습니다. 그건 뭐 틀린 말 아닙니다. 그러니까 뭔가 노력을 하되 기도보다는 실제 뭐 생산적인 노동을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누구냐? 러시아의 그 대문호, 러시아는 추운 나라가 돼가지고 밤도 길고 해가지고 이 글 쓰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뭐 톨스토이, 도스토옙스키, 푸시킨, 뭐 하여튼 그런 양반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 막심 고리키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대지의 인간에게 필요한 것은 기도가 아니라 노동이다. 맞는 말입니다. 고리키가 볼 때 백날 기도해봐야 아무것도 안 나오더라 이거야. 노동을 해야지 뭐가 나온다. 맞는 말입니다. 틀린 말 아닙니다. 근데 우리가 잘 보자 이거야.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유야 어찌됐건 불평등이 심화돼가지고 뭐 기울어진 운동장이다 해가지고 같은 조건에서 같이 노력을 해도 될똥말똥한데 이 출발선이 다른 거야. 누구는 부모를 엄청 잘 만나가지고 막 스카이 캐슬 같은 그런 환경에서 공부하고, 누구는 부모를 잘못 만나가지고 뭐 학원은 고사하고 자기가 알아서 공부하고 밥도 자기가 챙겨 먹어야 돼. 이 불평등한 조건에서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됩니다. 그거는. 그래서 우리가 왜 부적 같은 걸 찾냐 하면, 내가 아무리 열심히 노력해도 그 결과가 노력한 만큼 그대로 딱 보장이 되면, 내가 한 만큼, 내가 100이라는 힘을 쓰면 100만큼의 결과가 딱 나오면 아무도 부적 같은 거 안 찾고 아무도 기도 안 합니다. 그죠? 근데 내가 진짜 100, 1000의 노력을 해도 이 세상이라는 게 희한해가지고 내한테는 쥐뿔도 떨어지는 게 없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부적을 찾고 기도를 하고 그러는 거예요. 옛날에 우리나라가 아니고 미국 같은 경우에 미국이라는 나라는 이민자의 나라란 말이에요. 유럽이 말입니다. 유럽은 뭐 귀족 있고 뭐 농노 있고 해가지고 귀족들만 잘 살고 농노들은 맨날 그 귀족들 밑에서 박해받고 고생하고 농사에도 다 뺏겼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유럽에 있는 그 농부들이 유럽에서는 내가 아무리 1년 사시사철 열심히 땅 갈고 노력해봐야 전부 다 귀족들이 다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 유럽에서는 못 살겠다. 그래서 다 어디로 갑니까? 그렇지. 아메리칸 드림을 찾아서 다 미국으로 간 거야. 미국은 그때만 해도 그랬어요. 내가 딱 일한 만큼 요만큼 내 땅 되는 거예요. 그냥. 내가 열심히 일하면 그만큼 내게 되는 거야. 그래서 한 만큼 이루어진다. 아메리칸 드림이 그래서 나왔잖아요. 요즘은 미국도 안 그렇습니다. 우리나라하고 똑같습니다. 미국도. 우리보다 더해. 어쨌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왜 부적을 찾느냐. 내가 노력한 만큼 정당한 대가가 안 나오니까. 내지는 대가가 확실하게 보장이 안 되니까 뭔가 더 확실한 방법을 찾는 거죠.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부적이고 기도다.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는 거를 제가 탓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생각을 조금만 바꾸자. 어떻게 바꾼다? 부적은 희망이다 라는 식으로 우리가 생각을 바꾸자 이겁니다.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우리 인간에게는 마음속에 있는 생각을 밖으로 이렇게 밖으로 형상화시키는 능력이 있어요. 뭔 이야기냐면 예를 들어서 내가 가장이 되게요. 가장. 내가 밖에서 열심히 일을 해. 힘들어. 힘들면은 지갑을 꺼내가지고 자식 새끼 사진을 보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만 봐도 힘이 막 생겨. 왜? 내가 일을 하는 이유는 내 자식들을 행복하게 해주기 위해서. 나의 소원은 우리 가정의 행복. 이게 내 소원이에요. 그 내 소원을 밖으로 딱 그 내 눈에 보이게 만든 게 바로 지갑 안에 있는 자식 사진인 거지. 그 자식 사진을 보면 아, 내가 이 아이를 내가 어떻게든 행복하게 해주고 싶다. 그러면 내가 더 열심히 일해야지 자식 사진을 보면 힘이 나는 거예요. 왜냐하면 나의 소원은 우리 가정을 행복하게 만드는 게 내 소원이니까. 그 내 마음속에 그런 희망이 밖으로 표현된 게 바로 그 가족 사진이다. 즉 희망의 형상화. 인간은 이런 능력이 있습니다. 인간은.
왜 우리가 희망을 형상화시키느냐? 내가 아무리 마음속으로 야, 나는 진짜 우리 가정의 행복을 위해서 하루 24시간 노력할 거야 라고 어제 저녁에 술 한 잔 거나게 취해서 집에 들어갈 때는 분명히 내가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오늘 아침에 일을 엄청 열심히 하는데 너무 힘든 거야. 그 뭐 가족의 행복이고 뭐고 아무 생각이 없어. 쉬고 싶은 생각밖에 없어. 사람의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수시로 변합니다. 그죠? 이랬다가 저랬다가 아무리 양귀비 같은 마누라가 내 옆에 있어도 맨날 1년 365일 24시간 이쁜 게 아니에요. 미울 때는 한없이 미워. 꼴도 보기 싫어. 지 아무리 미스 코리아가 와도 내가 싫으면 싫은 거예요. 좋을 때는 좋고 싫을 때는 싫고 사람 마음은 이랬다가 저랬다가 그렇게 하는 거예요. 희망도 마찬가지예요. 내 마음속의 희망이 항상 크고 강하고 강렬한 게 아니라는 거지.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내 마음 밖에 희망을 형상화시키는 거죠. 그래서 가족 사진을 볼 때마다 아, 내가 힘을 내야 되겠구나. 즉, 내 안에 있는 희망을 내 밖에 사진에다가 다 그대로 심어 놓는 거예요. 그래서 내 마음속의 희망이 이런저런 이유로 희미해지고 사라졌을 때 내가 마음 밖에 만들어 놓은 희망을 보고 다시 내 마음속에서 힘이 생기는 거예요. 제가 아까 말했죠. 희망은 힘을 준다. 그게 이제 희망과 소원의 차이다. 그래서 우리는 희망을 형상화시켜가지고 내 안에 있는 희망, 내 안에 소원을 꾸준히 키우고 유지시키려고 노력을 합니다. 소원이 강하면 희망이 되고 희망이 강하면 마음속에서 힘이 생겨 어떠니 뭔가를 하고자 하는 힘, 즉 의지가 생기는 거예요. 의지가 강해지면 누가 하지 말라고 해도 합니다. 그죠? 결국은 소원을 이루려면 뭔가 해야 돼. 아무리 마음속으로 감나무 밑에 누워가지고 입을 딱 벌리고 아, 감이 먹고 싶어요. 백날 기도해봐야 내 입안으로 감이 안 떨어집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일어나가지고 감나무에 올라가서 감을 따야죠. 근데 이거는 멍청한 짓이지. 왜? 감나무는 잘 부러지니까. 그럼 똑똑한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저 감을 어떻게 딸까? 감을 따는 도구를 만들거나 아니면 여럿이 협동을 해가지고 뭐 이렇게 올라가서 사람을 타고 올라가서 따거나 이렇게 뭔가 해야 됩니다. 하더라도 어리석게 하는 게 아니다. 어리석게 하는 사람은 뭣도 모르고 감나무에 감이 먹고 싶다고 올라가다가 나무까지 뚝 부러지면 병신되죠. 그래 마을에 꼭 그런 병신들이 한 명씩 있잖아. 꼭 보면.
어릴 때 감나무에 감 따러 올라갔다가 꼭 떨어져 가지고 평생을 바보 소리 듣는 백성들이 있어요. 어리석게 아무리 의지가 넘쳐도 어리석게 행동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그냥 공들이는 마음으로 할 게 아니고 수행하는 마음으로 해야지 제대로 기도하듯이 기도를 해야 되고, 희망을 가지고 의지가 생기더라도 올바른 생각으로 실천을 해야 되는 겁니다.